안녕하세요. 타임지 읽어주는 남자 제이슨입니다. 자손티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종 컨텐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요, 타임지 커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The World Greatest Place 해가지고 전 세계에서 가장 greatest, 위대한 장소, 그러니까 여행하기에 좋은 장소를 어, 한 백 개 정도를 추천을 하고 있는데, 어, 작년에는 그 경주를 한번 다뤘던 것 같아요. 자손티비에서 경주. 어, 이번에는 어, The Travel Issue라는 커버 기사인데 가장 그 exciting한 trip을, 여행기를 소개하고 있는데, 지난 시간에 루안다 그 mountain gorilla 이야기 해드렸고요. 두 번째 소개할 곳은 바로 피라미드가 되겠습니다. 자, 피라미드. 자, 피라미드에 어떤 이야기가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커버 기사입니다. 자, Back to Pyramid. 자, 코로나가 풀리면서 지금 어, 피라미드로 지금 back 돌아가고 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우리가 이제 이집트는 사 대 문명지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저도 가고 싶은 곳 중에 하나인데요. 자, 이집트에 가시면은 이제 그 카이로 박물관이라고 있, 있겠죠. 거기가 너무 작아가지고 너무나 많은 유물이 있잖아요. 사 대 문명지니까. 어, 심지어는 우리가 이제 그리스 문화를 대단하게 생각하는데, 아, 그리스 문화의 거의 구십 퍼센트가 바로 이 이집트 것을 베꼈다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뭐 Black Athena라는 책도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그 Grand Egyptian Museum이 새로 생겼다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지금 그 모습이 지금 보이고 있는데, 음, 이 대단한 음, museum이 생겼는데, 이 museum의 이 뒤에 바로 그 유명한 그 피라미드가 이제 보인다는 거죠. 이 유리, 유리로 보면. 아, 그래서 이제 대규모 공항 터미널 규모라고 합니다. 마치 공항 터미널 규모에 지었고요. 오십만 제곱미터 크기로 되어 있고, 일본에서 십억 달러를 빌려서 팔 년 동안 공사가 진행됐다고 합니다. 축구장 육십 개 정도가 들어갈 수 있는 면적이다. 축구장 육십 개 정도의 사이즈가 되는, 어, 이번에 이집트에서 카이로에서 좀 떨어져 있는 곳에 Egyptian Museum이 생겼다. 이런 이야기가 되겠어요. 그래서 여기를 추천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보는 어떤 피라미드의 모습을 한번 보자. 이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자, Giza and Saqqara, 이집트 이렇게 제목이 나와 있고요. 자, 그 내용을 한번 보시면요. 음, 지금 보시면 람세스 이 세의 그 석상이 지금 이 안에 들어가 있을 정도니까 얼마나 그 큰 사이즈인가를 아시겠죠. 축구장 육십 개 정도의 사이즈다. 마치 공항 분위기다. 이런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After years of delay, 자, 수년간의 delay, 코로나 때문에 이제 delay, 지연이 됐나 봅니다. 이 새로운 Grand Egyptian Museum, 약자로 이제 지이엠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대 어, Egyptian 박물관인데요. 이 기자에 지금 finally 마침내 오픈이 됐다는 거예요. 자, 삼천이백 피트, 삼천이백 년 정도에 된 이런 유물을 전시를 한다는 거고, 아, 삼십육 피트 tall의 이제 colossus. 자, 우리가 이제 칼로숨이라고 하잖아요. 우리가 콜로세움. 그래서 콜로세움, 이 유엠이란 말이 place라는 접미사거든요. 장소. 우리가 아쿠아리움이라고 하잖아요. 아쿠아리움. 그렇죠? Aqua가 물이란 뜻이잖아요. 그리고 ium이 장소. 그래서 유엠이 라틴어로 장소의 접미사거든요. 그래서 물을 보관하는 장소, 수족관이잖아요. 아쿠아리움. 그래서 colosseum 하면 colossal란 말이 대단히 큰 거물, 뭐 colossal, 거대한 형용사고요. Colossal, 거대한. Colossus 하면, colossus 하면 이제 거물 뭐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이 람세스 이 세의 그런 거상이 지금 서 있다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이제 colossus, 거물이 있다는 거죠. Of Ramesses, the Great Tower. 그러니까 람세스 이 세의 거대한 타워가 이렇게 있다는 거예요, 지금. 이것이 이제 beneath the skylight, 하늘빛 아래에서 지금 유리채광으로 이렇게 내려오고 있잖아요, 빛이. 어디에서? In Gems의 그 immense angular atrium. Angular란 말은 이렇게 좀 각이 졌잖아요. 지금 이렇게 각이 졌다는 거예요, 각이. 각이 진 atrium에서. 자, atrium은 건축 용어입니다. 원래는 이제 atrium이라고 한국말로 번역을 하는데 고대 로마의 건축에서 왜 그 성당에 보면 그 성당을 지나서 이제 그 뜰로 나갈, 나갈 때 그 뜰 있죠. 아, 홀의 그 안뜰을 말했던 거, 말했다고 그래요. 원래는 성당 용어인데 이것이 이제 호텔이나 어떤 그 뭐 현대 사옥이라든지 기타 대형 건물에서 실내 공간을 이렇게 유리지붕으로 이렇게 씌우는 것을 이제 atrium이라고 한답니다. 강세가 일음절이에요. Atrium 역시 유엠이 장소란 뜻입니다. 그래서 요즘은 두 가지 의미로 쓰인다는 거죠. 건축에서 그 성당 안뜰, 이게 그 어떤 정원이죠. 어떻게 보면 뭐 호수, 아, 그 분수대도 있고 이런 성당 이런 것을 이제 atrium이라고 하는데 요즘은 호텔의 어떤 유리 건물 안을 atrium이라고 한다. 이런 건축 용어도 새롭게 한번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람세스 이 세는 이집트 시대 때 신왕국 제십구 왕조의 제삼 대 파라오라고 합니다. 아, 그의 치세 동안 이집트는 리비아, 누비아, 팔레스타인까지 세력을 확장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말하면 광개토 대왕이네요. 호전적인 히타이트와의 전쟁에서 명성을 얻었고요. 그 후 이제 평화롭게 이제 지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이걸 람세스 이 세라고 하는데 마치 한국의 광개토 대왕 이런 느낌. 자, 이분의 타워가 이렇게 있다는 거예요. 이런 거대한 각진 atrium에서 유리, 유리로 된 어떤 홀을 말한다. 실내 공간. 자, fly to the New Sphinx International Airport. 그러니까 새롭게 어, 스핑크스 국제공항이 생겼나 봅니다. 여기에서 비행기, 비행으로 사십 분 거리가 있다는 거죠. 이 잼까지. 그래서 이제 began in November, 십일월 달에 시작한다. 그러니까 공항에서 여기까지 사십 분 거리가 된다는 거예요, 지금.
The museum is initially, 자, 이 박물관은요, 처음에는요, open for, 열렸다는 거죠. Trial, 그러니까 시도를 했다는 거죠. Trial, 시도. 임시로, special, 특별한 영업 기간. 그러니까 임시 특별 영업 기간을 기간 동안은 열렸다는 거예요. 그렇지만 모든 어, twelve exhibition hall, 이 전시홀이 완전히 오픈, 열릴 것이라는 거죠. Later in twenty twenty-three, 이천이십삼 년에 완전히 이제 오픈될 거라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임시 지금 개관 중이라는 거죠. 자, five point two million, 오천, 어, 오천 평방미터의 그런 museum, 어, 그런 그 박물관 사이즈가 아까 축구장 육십 개 사이즈라고 그랬잖아요. 이것은 이제 outskirt of Cairo, 카이로의 그런 outskirt 외곽에 있다는 것이고, 여기는 has 가지고 있습니다. View, 전망을, 어떤 전망을? 이 Great Pyramid a mile away. 그러니까 여기 유주, 유리, 유리에서 보는 이 피라미드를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지금 그 박물관 안에, 안에 들어가서 멀리. 그래서 이 대 그 Great Pyramid를 one mile away니까 한 일 마일 정도, 한 게 일 킬로미터, 천 미터 정도 떨어진 거리에서 볼 수가 있다. 자, 이 지엠은 이 대박물관은 house, house는 말은 동사로 쓰였죠. 수용하다. Accommodate죠. Accommodate. Accommodate, 수용합니다. 자, one hundred thousand artifact, 유물이죠. 유물을 십만 개를 지금 가지고 있는데, many, 그 많은 것들이 move from, 이동해 왔다는 거예요. 어디서? Jam-packed, 마치 잼으로 그 끈적끈적하게 쌓여있다. 그러니까 이집트의 카이로 박물관을 의미하는 것 같아요. 거기가 너무나 이제 좁다 보니까 잼처럼 꽉 찬 유물들이 이제 일로 이사 왔다는 거예요. 여기는 이제 Century Old Museum이었다고 하죠. 자, 이거 보면은 이게 기자 피라미드 군인데 여기 왼쪽부터 보면은 이제 쿠푸 왕의 피라미드가 가장 유명하고요. 그다음에 카프레 왕, 멘카우레 왕 피라미드 세 개가 가장 유명한데 이제 쿠푸 왕의 피라미드가 가장 유명하죠. 어, 이 피라미드는 어떻게 이해하시면 되냐면 이십 년 동안에 연 삼백만, 삼만 명을 동원해서 노예가 아닌 자유민들이 쌓았다는 거예요. 농민들 동원해서. 그러니까 이게 뭔 의미냐면은 이 이집트의 나일호가 이제 비가 많이 와서 그 어떻게 보면 다 잠겨버리잖아요. 그러면 농사를 못 짓잖아요. 그러면 이 사람들이 먹고 살 것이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국가가 일종의 공공사업으로 예, 그러면은 여기 와서 일을 해라. 일을 하면 수당을 주는 거잖아요. 마치 그 depression, 그러니까 경제 공황이 됐을 때 미국의 이제 뭐 일자리 창출 차원에서 토목공사를 하듯이 뭐 그런 의미로 이제 해석을 하고 있어요, 학자들은. 그래서 나일강이 범람 시에 농사를 못 지을 시에 이런 공공사업을 통해서 이 백성들한테 이제 돈을 주는 사업이 바로 이 피라미드 사업의 일환이었다, 이렇게 평가하고 있고, 물론 뭐 사후 세계를 위해서 그런 이집트의 영적인 부활, 육적인 부활, 이런 부활에 대한 이념이 있었기 때문에 사후 세계를 위해서 피라미드를 짓기도 했지만 근본적인 이유는 바로 이 백성을 이제 살기 위해서 공공사업이었다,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자, 타히라 Square. 타히라 Square는 이제 그 이집트에서 뭐 어떤 혁명이 났을 때 사람들이 모이는, 우리나라로 말하면 시청 광장 이런 느낌? 여기 광장에서 with some never before, 우리가 전에 본 적이 없는 것이죠. by the public, 대중들에 의해서 결코 본 적이 없는 어, 이러한 그 박물관이라는 거예요. 자, two of Gems Exhibition Hall. 이 exhibition hall에 두 개가 hold 가지고 있습니다. 수, 수용한다는 거죠. 거의 모든 King 투타카멘, 투타카멘의 오천 개의 treasure, 보물을 어, 두 개의 홀이 간직하고 있는데 여기는 이제 unearthed, earth란 말은 땅에 묻다, un이 반대니까 발굴됐다 이런 뜻이 되겠죠. 발굴되었습니다. 자, one hundred years ago. 그러니까 백 년 전에 발굴된 이 투타카멘 왕이죠. 자, 투타카멘 왕은 아시다시피 아홉 살에 죽었다는 걸로 유명하죠. 아마 어떤 infection, 감염병으로 죽었다. 이렇게 지금 평가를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그 knee injury, 무릎에 어떤 상해, 상처가 있었다고 그래요. 이 미라를 보니까. 그래서 어떤 감염병으로 죽었다, 아홉 살에. 근데 유일하게 여기가 도굴이 안 된 관이었죠. 그래서 이 어마어마한 유물이 어, 전시가 되고 있다. 자, more recently found. 최근에 더 발견된 artifact. 그러니까 found가 지금 분사 수동태죠. 최근에 더 이제 더 발견된 그런 artifact들을 보니까 아, 이 gem에서 including antiquity, 고대 유물이 되겠죠. 고대 유물들이 발견됐는데 그게 뭐였냐면 자, 십사 마일, 사십 마일 south, 남쪽에 십사 마일 떨어져 있는 곳인데 이 사카라라는 곳인데 여기서 오십이 피트의 long 길, 길이의 와지리 파피루스라는 것이 발견됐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집트의 순수 그 기술진들이 발견한 고대 유물이 하나가 있는데 이 유물이 지금 여기 이 전시에 포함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것이 뭐였냐면 여기 종이, 종이로 된 파피루스, 종이로 된 와지리 파피루스라는 곳이었는데 이것이 바로 첫 번째 scroll, 첫 번째 scroll discovery. 그러니까 두루마리라고 하죠. 두루마리, scroll, 두루마리로 발견된 것이다. 이것은 이제 크레디트, 공이 누구한테 넘어, 넘어갔다? 그렇죠. Egyptian. 그러니까 이집트 사람이 처음으로 외부의 그런 선진국의 힘을 빌리지 않고 이집트 사람들이 그 발견한 와지리 파피루스가 이제 이 유물에 포함되어 있다는 것이고 검색해 보니까 이런 모습이라고 합니다. 그 당시에 종이가 있었다는 거죠. 파피루스. 그래서 파피루스라는 어원이 paper죠. Paper. Paper. 그죠? Paper를 영어로 파피루스. 여기서 어원이 와서 paper. 자, tourist bus. 그래서 tourist bus들이 pass by, 지나간대요. 이 사카라의 active excavation, 이런 지금 역동적인 활동적인 그런 발굴 현장을 지나가 차로 지나가면서 어, 저기 발굴 현장을 보고, 보고 갑니다라고 지나치는 곳이 이제 사카라라는 곳인가 봐요. 그러니까 아까 말한 그 쿠푸왕의 그 삼각 세 개의 그 피라미드만 보고 대부분의 관광객들은 사카라까지는 안 간다고 합니다. 사카라에 그러면 뭐가 있느냐?
어, 사카라의 박물, 이집트 박물관에는 아, 이, 이, 그, 그 고대 유적지에는 이 사 단짜리 최초의 피라미드가 있다고 해요. 이것이 이제 mega tomb이죠. 아주 거대한 석, 석, 석조 무덤인데 animal, 동물이나 human mummy, 그러니까 동물이나 인간의 그 mummy를 어, 그러니까 그 유물이 있다는 거죠. 자, when they visit the four hundred, four thousand seven hundred year old step pyramid of uh, Djoser. 자, 여기 보시면 여기 조세르라고 이제 발음을 하는데 이게 이제 조대, 조세르의 이제 계단식 피라미드가 최초의 피라미드라고 합니다. 멤피스 유적 북서쪽에 있는 이집트의 사카라 묘지에 있는데 어, 육 층으로 되어 있다고 하고요. 사면 구조로 이집트 최초, 이게 이집트에서 최초의 거대한 석조 건축물. 아까 megatomb이라고 했죠? Megatomb, 거대한 석조 건축물이다. 기원전 이십칠 세기 제삼 왕조 시대에 파라오 조세르라는 왕을 매장하기 위해 세워졌다고 합니다. 이게 최초의 석조 피라미드의 원형이 되겠죠. 그래서 요것이 이제 뭐라고 부르냐면은 the oldest, 가장 오래된 피라미드다. Which was, 근데 이 피라미드가 최근에 이제 reopen, 재개방되었죠. After extensive restoration, 이게 광범위한 복원 작업 후에 지금 개방이 되었다. 자, 그래서 지금 관광지를 설, 설, 설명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아까 mummy 그런 그, 그, 뭐, 뭐죠? 그 미라, 예, 미라 같은 것들이 여기 있었다는 것이고, 자, 그래서 이집트의 투어를 한번 carefully, 신중하게 한번 선택해봐라. 그래서 지금 관광 홍보하는 거잖아요. 방문지를. 그래서 all visit, 자, 모두가 가자를, 이제 기자 피라미드를 방문할 것입니다만은, few stop, 몇몇 거의 방문을 안 한다는 거예요. 이 사카라는 이곳은. 어, 그리고 이제 트라팔카와 바이킹도 그랬다는 거죠. 그러니까 트라팔카나 바이킹은 어떻게 보면 대문자니까 지금 이게 여행사 이름인 것 같아요. 이집트의 여행사들도 두 그렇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같이 그냥 버스 타고 그냥 사카라는 저기 발굴 현장이에요. 발굴하고 있네요 하고 보고만 가는 지역이었는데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지금. 근데 이번에 이제 바이킹이라는 이 회사 여행사가 드디어 launch, 배를 어, launch했다는 거죠. Launch ship 하면 이제 배를 진척시켰다. 진수시키다 이런 말이죠. 그러니까 배를 이렇게 새롭게 만들어서 지금 진수시켰는데 이 배를 타고 이제 관광을 한다는 거예요. 그 이름이 이제 바이킹 에톤인데 이것이 이제 이천이십삼 년 August 팔월 달에 어, launch the ship, 배를 이제 나일강에다 띄워서 관광을 하겠다. 이렇게 지금 이야기가 나오고 있네요. 자, 오늘은 타임에서 The World Greatest Places 해가지고 세상에서 가장 어, 위대한 장소 중에 이제 드디어 피라미드를 소개하고 있고요. 어, 새롭게 지금 박물관이 개방이 되어, 개저, 어, 만들어져서 오픈되었다라고 하는 그런 아주 대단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기사였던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